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계세요?
아, 오늘은 녹색의 대표적인 보석 에메랄드 지금 감별하는 거야.
에메랄드 보는 장비는 좀 다르네.
이건 이제 보석 감별하는 장비인데 단굴절 보석인지 복굴절 보석인지 편광 검사하는 장비야. 다이아몬드를 제외한 보석을 유색 보석이라고 하는데 5월의 탄생석 에메랄드. 이제 월별로 있는데 1월은 가넷, 2월은 자수정, 3월은 아쿠아마린, 4월은 다이아몬드.
아, 월별로 그렇게 뜻이 있구나.
그치? 12월까지 있지.
그러면 에메랄드 감별하는 걸 좀 보여줘.
우선 뭐 여러 가지 검사들이 있는데 에메랄드 보석은 복굴절 보석이야.
복굴절.
그래서 이렇게 편광 검사를 보면은 이렇게 복굴절 보석은 이렇게 보석을 돌리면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이게 보여.
오, 오,
이게 이제 복굴절 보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아,
에메랄드의 특징이지.
음,
참고로 다이아몬드는 단굴절 보석이야.
단굴절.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다이아몬드는 계속 어두워.
음,
보석을 돌리면 어둡고 어둡고, 에메랄드는 돌리면 밝고 어둡고.
오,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자꾸 퍼즐 풀듯이 하나하나씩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굴절률 검사를 해. 각 보석마다 굴절률이 있다고 그랬잖아.
음.
에메랄드의 굴절률은 복굴절 보석이라 1.577583이라는 굴절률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굴절액을 이렇게
아, 굴절액이 따로 있구나.
굴절액이 있어. 이거 묻힌 다음에 보석을 딱 이렇게 헤미실린더에 딱 올린 다음에 굴절률 이렇게 검사를 해.
어,
아, 그러면 여기 바로 1.577583에 음영이 있어.
음영.
이 음영을 보고 아, 이거는 베릴의 변종인 에메랄드구나 알 수가 있어.
베릴이 뭐야?
베릴은 보석을 명명할 때 그룹, 종, 변종으로 나누는데 베릴이라는 종이 있어.
음,
그 종이라는 것은 일정한 화학 성분과 특징적인 결정 구조를 갖는 광물을 종으로 분류를 하는데 베릴 종이야. 그래서 베릴 종의 변종은 색과 투명도, 특수 효과를 의해서 변종을 나누는데 그 중에서 베릴의 변종 녹색이 나온다. 그러면 에메랄드가 되는 거고, 해청색이 나온다. 그러면 아쿠아마린이 되는 거야.
어, 들어봤어.
핑크색이 나온다 베릴에서. 그러면 이거를 모고나이트라고 해.
모거나이트,
그리고 무색이다. 고셰나이트라고 부르지.
고시에나이트, 고시에나이트.
고셰나이트. 거기서 또 오렌지가 나온다.
골든 beryl이라고 하지.
많이 다 들어본 거네.
이게 이제 보석의 같은 종인데 색, 투명도, 특수 효과로 나는 변종을 그 중에 하나, 이게 바로 에메랄드지. 이 정도 검사만 해도 보석 감별 거의 90%는 할 수가 있어. 그 다음으로 검사해야 되는 게 현미경을 확대 검사를 통해서 이게 천연 에메랄드인지 합성 에메랄드인지 처리된 에메랄드인지를 확대 검사를 통해서 감별을 하는 거야. 여기에 삼상 내포물이라고 보이거든.
삼상.
삼상 내포물은 액체 내에 네모난 고체와 동그란 기체가 들어있어.
기체가 들어있다고?
콜롬비아산 에메랄드의 특징이거든. 에메랄드 산출의 거의 60% 이상이 콜롬비아에서 산출이 돼. 다른 나라에 나오는 에메랄드보다 콜롬비아산 에메랄드가 상질의 에메랄드로 지금 쳐주고 있어.
아, 품질이 좋다는 얘기지.
품질도 좋고 녹색빛이 아주 이뻐.